안녕하세요. 공유오피스 추천 채널입니다. 오늘은 강남역 초역세권에서 소규모 팀을 위한 사무실을 찾고 계신 분들을 위해 마이워크스페이스 강남역 테헤란로점을 소개해드릴게요. 핵심만 빠르게 알려드릴 테니 집중해주세요. 첫째는 뭐니뭐니 해도 압도적인 위치예요. 강남역 일 번 출구에서 걸어서 딱 삼십 초 거리. 어느 정도냐면 비 오는 날 우산 없이 그냥 뛰어갈 수 있을 만큼 가까워요. 방문객 주차는 근처 유료 주차장을 이용하면 되고요. 둘째, 이 인에서 육 인 규모의 소규모 팀에 최적화된 공간이라는 점이에요. 최근에 리뉴얼해서 소호사무실 전문 공간으로 재탄생했는데요. 여기가 특히 좋은 게 보통 공유오피스처럼 유리벽이 아니라 석고벽으로 되어 있어서 방음이랑 프라이버시 보호가 정말 탁월해요. 책상, 의자 다 있으니 그냥 노트북만 가져오면 바로 업무 시작입니다. 마지막으로 합리적인 비용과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췄다는 점. 이십사 시간 자유롭게 출입 가능하고 라운지, 키친, 폰부스는 물론이고요. 답답할 때 바람 쐴 수 있는 테라스 공간도 있어요. 또 월 임대료의 십 퍼센트를 회의실 무료 크레딧으로 돌려주고 일 년 임대료를 선납하면 십 퍼센트 할인 혜택까지 제공된답니다. 공유오피스 추천이 여러분의 성공을 적극 응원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릴게요.